대감님, 대감님.
쐈어! 맞았어!
시작합니다. 그걸로는 안 돼요.
도망가게, 도망가게, 자네 도망가게.
후퇴, 후퇴.
어?
이거 지금 밑에 뚫리려 하거든요.
혁들이 형 운전 미숙으로 강에 빠져서 죽었는데. 아, 대표하셨는가 반갑습니다. 자, 이제 보면 알겠지만 소관이 대문짝만하게 뭘 붙여놨긴 했소이다. 무엇이냐, 오늘 소관이 드디어 광고를, 드디어 놀이 광고를 받게 되었소이다. 그러면 어디서 받으셨사옵나이까? 월드 오브 탱크를 진행할 예정인데 그냥 하면 재미가 없잖아. 정확하게 오후 8시부터 남궁혁 도령과 함께 광고비 내기를 걸고 15대 15기 때문에 만두와 남궁혁 대 향아치와 고얀놈 이런 느낌으로 진행을 하게 될 것이다. 만약에 14명이 넘게 지원을 했다. 아주 싱싱하고 경력 있는 신입들만 좀 먼저 넣어줄 생각이요. 아, 그리고 대한제국 군인들 준비해다. 대한제국 무관들 주특기, 전차, 장갑차, 자주포, 정비 전부 들어가게. K1 포수 탄약수 어떠냐고. 자네 당첨 경력직으로 뽑을 테니 빨리 설치하고 있게. 아니 대감님, 이렇게 재미난 놀이를 도대체 어떻게 설치할 수 있습니까? 앞으로 진행할 놀이 무슨 놀이다? 월드 오브 탱크를 진행할 예정이요. 월드 오브 탱크는 바로 미래에서 펼쳐지는 조선인은 생각도 할 수 없는 굉장히 재미난 놀이라고 하더군요. 수만 가지 강철의 말을 타고 싸운다는 철마 대결이라고 들어뒀소이다. 이러한 놀이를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유튜브로 보고 있는 자네들, 그래, 조선팔도 작고 작은 피즈뱅츠 자네들 같은 경우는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 밑에 적혀있는 각각의 주소로 설치를 해주면 되겠소이다. 신입과 도망쳤다가 다시 돌아온 자들 또한 간단하게 선물이 있을 예정이니 많이들 설치해주면 고맙겠소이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소이다. 뭐야? 오! 뭔지 모르겠는데 다 좋네. 왜 이렇게 종류가 여러 가지요? 아니 이거 국가 같은 거 있는가? 이거 연구소? 야, 이거 종류가 이렇게 다양했는가? 이거 깜짝 놀랄 정도구리. 오, 뭐야 이거. 친구 초대. 기간마다 최대 2명에게 주소를 전송하여 초대할 수 있다. 사용자와 소대 플레이 시 보너스를 50% 5알이나 준단 말인가? 와, 경험치도 5알씩이나. 기가 막히는구려. 소관은 저런 이자율 딱 한 번 봤었네. 삼정의 문란 때. 길라잡이 같은 거 하고 싶은데 나 이거 잘 몰라가지고 지형학에 들어가면 된다고? 지형학. 오, 이야, 이게 다 할 수 있단 말인가? 우와, 뭐야, 이야기라는데 엎드려. 월드 오브 탱크 어떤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도깨비 불이요.
부대 브룩병장이다. 총 인원은 2명. 티거와 마주했다.
티거가 뭔데? 나 아직 훈련소도 못 들어갔는데 티거라니 그게 뭐? 아니 영어부터 가르쳐줘.
도심지 공격이 시작됐다. 서둘러야 돼.
오, 와 이거 소리 뭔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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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막 저 뭐요?
할아버님 성함은 어때? 12시 방향 적전차 2대 사격!
항복, 항복, 항복. 도망가, 도망가. 감 잡았네, 감 잡았네. 어디 때려야 될지 아픈지 이제 감 잡았소이다. 여기가 유난히 아픈가 봐. 엉덩이가
좋았어. 이제 마지막 구역.
역시 곤장은 엉덩이에 때리는데 다 이유가 있는 것이요. 엉덩이. 날 엉덩이 사냥꾼이라고 불러줄게. 근데 왜 이렇게 재밌지? 적당히 치고 빠지려고 했는데 오 이거 나름 재밌네? 아 액들이야.
나 대감.
뭐 소관도 몰랐었는데 되게 정말 다양한 전차들이 있는 것 같네. 소관은 이거 몬 것 중에서 자주포가 제일 마음에 들던데 자네는 뭐가 제일 마음에 들었소이까?
나는 KV220 이걸로 골랐소이다.
그 어떤 전차이요?
근데 이게 그냥 막강하다고 하도 그래서 센 거 골랐나.
이려고 한 거 아닌가 그러면.
나를 그럼 당연히 이기려고 해야지. 아니 지금 광고비가 걸려있지 않나?
자네 다 꾸려 어떤 의미에서는.
아니 그럼 내가 물어보지. 잘해. 뭐 이제 뭐 사람들한테 아 경험 없는 것들은 눈치껏 끼지 마라 이런 건 아니겠지.
어허, 오해하지 마시게. 그런 의미로 <laughs> 얘기하진 않았습니다.
근데 다르게는 말했다.
아, 그렇기보다는 요번에 우리가 또 행사 혜택을 좀 여러 개 가지고 오지 않았는가.
너 그치.
물론 이 놀이를 처음 하는 자들한테도 다양한 혜택이 주어지지만 복귀 사용자들한테도 푸짐한 혜택을 제공하려고 오늘 찾아온 건 아니요.
나 그렇소이다. 우리가 신규 유저들한테 이벤트도 있지만 복귀 유저들한테도 아주 충분한 이벤트들이 있지 않나.
그러네. 그렇기 때문에 소관은 이미 이곳에서 열심히 싸웠던 용사들을 북돋아주는 그런 자리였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너 아니 그러니까 지금 나는 이 이벤트를 알리기 위해서 고인물들을 등용을 했다.
아, 고인물이란 표현은 조금
이 남궁혁을 무참히 박살내고 광고비를 갈취한 다음 승리를 만끽하기 위해서 이 안내 문구까지 들먹이면서 용사들을 등용했다.
소관이랑 한두 번 하는가.
그래서 하는 말이야. 그래서.
그래서 자네가 뭐 할 수 있는데.
<laughs>
첫 번째 경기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규칙은 간단하네. 모든 인원들은 기본적으로 3단계 전차를 몰고 있습니다. 그리고 잘하는 인원 2명만 4단계를 몰고 있습니다. 남궁혁과 소관은 10단계를 들고 있다는 걸 알아주면 될 것 같네. 자, 지금부터 소관이 딱 한마디만 하도록 하겠네. 오직 4단계만 입을 열 수 있다. 나머지 건 싸우는 대로 싸우면 되네. 알겠는가? 조장들 알아서 전략 말하게.
시가지 가시는 분들 저 따라오세요. 저 떼34 떼34 1941입니다.
나머지 분들 경전차분들 TNT 따라오시면 됩니다.
정면 대결하지 말고 유인하게, 유인 안으로 끌어들여서 그냥 쌈 싸먹게. 웬만해서는.
제가 뒤로 쌈 싸먹고 나올게요.
죽어!
못 들어가는가? 적을 기세 제압하지 않고.
사기찐처럼 아예 싸볼게요. 쭉 나오셔도 돼요.
제가 하게 먼저 들어갈게요.
제발.
나이스.
남궁현 도로 처리했습니다.
아, 혁도령 죽었소이까?
이겼습니다.
안되네. 아니, 적장을 예우해줘야 되는 거 아니오?
사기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대감님.
아, 그렇구려. 그건 훌륭했네. 저 괘씸한
도망간다, 도망간다.
어디가 어디가?
놈, 저 도망치는 거 <laughs> 왜 이렇게 잘 도망?
어디?
아!
아, 훌륭하네, 훌륭하네.
아, 나이스. 아.
아, 다행히도 이번에는 숙청당한, 좋은 <laughs> 마무리로 끝났구려. 아주 훌륭하네. 자네들은 모두 소관이 장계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감.
그 대감, 내가 할 말이 있네.
이게 무게나.
자주포 조준하는 법을 몰라서 천장비가 갔다가 돌았다 갔다가 돌았다 갔다가 돌았다 하다가 하다가 대감,
혁돌이 형, 경쟁은 냉혹한 법일세. 자, 그래서 소관이 1승을 하게 되었다.
대감! 넓은 나락으로 부탁하겠소이다. 우리 정말 이 손도 못 써보고 전멸당하는 게 불쌍하지도 않았나.
아니,
이 무능한 자주포인 나를 둬가지고 대감의 넓은 나락에 감사하겠소이다.
그렇게 말하면 소관이 어떻게 되는가? 아, 알겠네, 알겠네. 우리 고향 놈들은 한 사람당 두 명씩은 데리고 가게, 알겠는가?
우측으로 온다, 우측으로 온다, 우측으로 온다.
오, 뭐야, 다 돌았는데.
오! 대감님 한번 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아직 모으고 있네, 모으고 있네. 죽어! 아! 아니?
날리셨습니다.
와! 이걸 받는가? 소관의 힘이. 소관은 그 밑에 이제 더 이상 안 봐주고 위에 잡겠네.
네, 그대로.
네.
그 혁도령은 <laughs> 너무 장렬하게, 혁도령은 너무 불쌍하게 죽은 거 아니?
네, 그대로 밀고서 같이.
아니, 좀 대우를 해주게.
지금
너무 대우를
아,
대감님.
백도어를 친 자에게는 자비란 없습니다.
위아래로 감싸게.
나이스.
아니, 둘이 막아서 죽이는 게 말이 되는가?
누가.
어우, 깔끔하게 다 막았습니다.
어? 뭐야?
대감님. 대감님. 대감님.
우리에게 또 하나의 영웅이 탄생했었네. 혁도령이 너무 심심해 하길래 소관이 10단계 중전차 한 대 줬네. 그 소관이 그걸 잡을 테니까 끌어들여서 빈집털이하게.
알겠습니다.
알겠는가?
알겠습니다.
맞았네, 맞았네. 오, <laughs> 빠지게, 빠지게, 빠지게. 이거 아닌 것 같습니다. 위에 빠져서 버티게.
대감님, 대감님.
쐈어! 맞았어!
죄송합니다. 그걸로는 안 돼요.
도망가게, 도망가게, 자네 도망가게.
후퇴, 후퇴.
어?
이거 지금 밑에 뚫리려 하거든요.
혁도령 운전 미숙으로 강에 빠져서 죽었는데.
네?
오!
제 앞에!
<laughs> 저희 그러면은
<laughs> 제 앞에! 아니, 혁도령 왜 죽...
마텔다님 지켜주시고. 티어 중전차는 너무했습니다.
오, 한 놈이 계속 쭉 들어오고 있어이다.
저거 써줄 수 있나요?
잡을 수 있네, 잡을 수 있네. 제발! 아! 오, 큰일 났다. 아! 아이고, 아이고, 날 지켜! 호의하게, 호의하게.
못 갑니다, 대감님.
아, 이제 정정당당하게 싸우세요. 정정당당하게 싸우세요. 아!
좋아 좋아. <laughs> 그지? 오, 와꾸리 와꾸리. 우야! 주먹전은 <laughs> 무슨 말이 되는 소리라니. 주먹전을 누가 하는가. 투항하라.
됩니다.
지금 투항하면 밥도 주고 먹을 것도 많이 주고 <laughs> 우린 절대 항복하지 않더니 침수 전차는 조용히 해주시오. 시간 끌기? 25초 남았소이다. 뭐하는가? 안 싸우고 반역질세.
원균이십니까? 선조십니까?
내 놈이 감히 내 이놈!
1승 1무면 저희가 이긴 거 아닙니까?
우리의 처절함이 느껴지지 않았나?
아, 그러하네. 근데 소관이 진짜 궁금한 게 있소이다. 뭐하다가 침수당했는가?
절벽에서 굴렀네.
기껏 기껏 줬더니.
나 근데 중전차 빼야 되는 거 아닌가? 너무 튼튼하던데 말이 안 되더라고.
그러면 경전차 어떠한가?
우리 지금 우리 팀원들이 아주 그냥 절규를 외치고 있거든. 제발 버리지 마십시오 하고 말이야. 나 그지 그지.
한 8단계 어떠한가?
8단계 알겠소이다.
이번 거는 시가지로 안 올 것 같네, 이자들이. 그래서 시가지에는 조금 인원을 보내놓고 나머지 다 도하에서 돌게. 날 믿어보게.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대감님을 믿어봅시다.
도가를 믿어보게. 자, 혁도령 발견되면 얘기해주게. 혁도령 발견되면.
저 기지 방어하고 있습니다.
오, <laughs> 오, 이놈들.
아!
안돼, 안돼, 후퇴! 후퇴! 우리 다 죽어 그러다가. 천천히, 천천히. 맞췄네, 맞췄네, 맞췄네. 뒤로 빠져. 지금 아니 그 혁도령. 다행이다. 혁도령 운전 못한다. 혁도령 일로와. 소관이랑 놀자. 혁도령 그렇게 애들 괴롭히면 안돼. 이목분란 제거. 역시 무관한테는 이게 최고요.
대감님이 나주셔야 됩니다. 대감님이 나서 주셔야 됩니다.
아, 지금 아니 장전 중이네, 장전 중이네. 아, 이게 답답하구리야.
궤도만 쏘시면 됩니다.
여러분, 개돈만 진짜 개돈만 때려주시면은 제가 잡을 수 있습니다. 저거.
<laughs> 지금 무슨 괴물 죽이는 것도 아니고 차코갑사 아닌가 이 정도면.
그리고 맞싸웁니다. 저건
호랑이 하나 잡으려고. 어? 혁도령, 일로 와봐. 아니, 혁도령, 혁도령 일로 와봐. 아, 오, 한 대만 더 때리면 돼. 한 대만 더 때리면 돼.
처리했습니다.
됐습니다!
이야!
처리했다.
전부 제거하게, 전부 제거해.
나만 다 잡아! 다 잡아!
때려잡아!
호랑이 잡았네.
역시 무님은 한승국이 이기지 못합니다.
아, 힘들어.
아리랑 아리랑. 아유, 혁도령 왔구리. 이제 엄격하게 결과를 나눌 때가 되지 않았는가?
그치? 패배를 엄중히 받아들이네. 밥도 사야 되고.
너무 슬픈 하루. 괜찮네, 혁도리 형. 혁도리 형 오늘 몰면서 좀 어떤 생각이 들었소이까?
내가 왜 그런 얘기를 꺼냈을까? 이 광고비 4개 아이디어 내가 낸 거거든. <laughs>
정말 놀라운 건 소관이 맨 처음에 꺼낸 적도 없었네. 소관은 광고비 내기를 1도 안 꺼냈소이다. 오늘 타면서 좀 느꼈던 게 뭐였냐면 들어가서 막 싸우고 막 그런 놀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더구려.
나 그게 아니더라고. 굉장히 전략들이 많고 전차 종류가 많아가지고 이 작전을 세우는 맛이 있었네.
그렇지, 말 그대로 포만 쏘는 그런 놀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또 사람들이랑 교류하는 재미도 컸었고 전차도 좀 다양하게 있지 않았던가. 돌아가면서 또 여러 가지 매력을 맛볼 수 있는 좀 재미난 놀이지 않았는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 오늘 이렇게 그러면 최종적으로 월드오브탱크 문관 대 무관 2승 1무로 소관이 승리하게 되었소이다.
난 무참히 쳐버렸고 자네한테 모든 걸 빼앗겼고 밥도 빼앗기고 광고비도 빼앗기고 아주 그냥 벼룩의 간을 빼먹겠다 그러지 그래?
그렇지, 밥 못 사줄 거요. 아니 그냥 궁금해서.
<laughs> 맛있는 거 사주겠소이다.
아, 고맙소이다. 오늘 고생했소이다.
고생했소이다.
자, 최종적으로 발표를 하도록 하겠네. 우리가 승리했소이다. 만세! 만세! 만세!
대한제국 만세!
이렇게 재미난 놀이가 뭐라고? 월드오브탱크 소관이 편집본 올라가게 됐을 때 고정 댓글로 이렇게 쭉 적어놨을 것이요. 주소를 받아서 설치하고 자세한 건 공지사항을 확인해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월드오브탱크. 그럼 오늘 여기까지.